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삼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브리스톨 대 블랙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리스톨은 최근 삼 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했다. 그러나 육 위와 승점차가 십삼 점이나 나기에 시즌 종료 후 있을 승격 플레이오프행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나마 많은 팀이 잔류 경쟁 중인 강등권에서 벗어난 것에 위안을 삼아야 한다. 시즌 내내 확실한 스트라이커가 없기에 득점에 고전했지만 로버츠와 사익스, 바이너 등 이 버티는 수비는 안정적으로 무패 기간 동안 모두 클린시트에 성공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블랙번은 잔류가 가능한 십육 위로 중위권에 위치해 있다. 그러나 강등으로 가는 이십삼 위와 승점 차가 불과 사 점이기에 두 라운드만 삐끗하면 강등권으로 갈 수 있다. 때문에 무리한 경기 운영보다는 중원을 두텁게 하며 패하지 않는 수비적인 경기가 예상된다. 갤러거와 헤지스 등 공격수들부터 압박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브리스톨의 분위기가 좋은 건 사실이지만 블랙번은 최근 원정에서 무패를 기록 중이다. 트론스타드와 코스텔로 등 중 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내리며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블랙번이 리드를 주지 않을 것이다. 홈팀 역시 스즈모딕스를 앞세울 상대의 역습에 대비한 수비적 운영이 필요하고 두 팀이 승부를 내지 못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헐시티 대 미들즈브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헐시티는 카디프 원정을 승리하며 아직 승격 플레이오프행을 포기하지 않았다. 스토크와 리즈에 연패하며 위기에 처했었는데 카디프 원정에서 중요한 승리를 챙겼다. 시즌 후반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는 카르발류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필로진도 골맛을 본 경기였다. 다소 흔들리던 수비진에서는 존스가 중심을 잘 잡아줬다. 그로 인해 육 위 팀과 승점차를 육 점까지 좁히며 남은 시즌 역전을 노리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미들스브러는 엄청난 페이스로 승점을 쓸어 담으며 팔 위까지 치고 올라왔다. 리그컵 준결승 탈락 이후 연패를 당하는 등 주춤했었는데 최근 연승을 비롯해 패배를 잊었다. 라테라스는 직전 경기 멀티골을 터뜨리며 시즌 십 골을 넘어섰고 핀 아자지의 공격 존재감도 대단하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헐시티는 상대 수비를 넘어서며 득점을 만들 카르발류의 존재감이 확실하다. 그러나 오브라이언과 바레이저 등 중원 조합이 수비를 경기 내내 안정적으로 보호하며 경기에 나설 미들스브러 골문을 열긴 쉽지 않다.
두 팀이 구십 분 내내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입스위치 대 왓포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입스위치는 지난 라운드에서 노리치에 패하며 레스터의 일 위 자리를 내줬다. 경기 내내 주도권을 쥐고 상대를 몰아쳤지만 골이 터지지 않았고 연승이 끝났다. 그래도 리즈의 일 점을 앞선 이 위로 아직 자력 승격의 기회를 갖고 있다. 채플린과 허친슨, 하네스와 키퍼 무어 등 해결할 공격수들이 모두 피치를 밟을 것으로 보이는데 모르시도 중원의 라인을 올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왓포드는 최근 사 경기 연속 패배가 없다. 리즈와 브로미치 등 상위권 팀들 상대로 승점을 따냈고 프레스턴 상대로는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다. 그러나 승격 플레이오프로 가는 순위팀과 승점차가 벌어지며 이제 남은 시즌 유종의 미를 노려야 한다. 입스위치 상대로도 소극적인 운영보다는 바요와 보나벤처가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입스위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입스위치의 승리를 본다. 왓포드의 시즌 막판 페이스가 좋은 건 사실이지만 입스위치를 위협할 정도는 아니다. 특히 측면의 공격가 담이 많기에 역습 상황에서 상대에게 위기에 처하는데 보드헤드와 사르미엔토의 침투에 고전할 것이다. 입스위치가 승리하고 우승 경쟁을 이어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스완지시티 대 스토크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스완지는 미들스브러에 패하며 잔류 경쟁에서 앞서 나가지 못했으다. 중위권 순위지만 강등으로 가는 팀들과의 승점차가 오 점에 불과하다. 남은 일정에서 최대한 승점을 따내야 챔피언십 잔류가 가능하기에 이번 홈경기가 매우 중요하다. 골을 넣을 수 있는 로우와 마르틴스, 예이츠 등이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고 그라임스가 중원의 라인을 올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스토크시티는 브로미치 상대로 중요한 승점 일 점을 따냈다. 아직 은 잔류를 확신할 상황은 아니지만 가장 위기로 생각했던 어매치 이후 시기를 어느 정도 잘 넘겼다. 삼월에 팀 선수로 선정된 배준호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공격을 잘 이끌었고 밀리언의 돌파도 인상적이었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홈팀은 상대 중원을 강하게 압박할 그라임스와 풀턴의 중원 조합이 있다. 그러나 시즌 내내 확실하게 상대 수비를 공략할 공격수의 존재는 아쉽다. 로즈와 맥넬리가 최종 수비를 지키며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것이고 라인을 내릴 스토크가 승점 일 점을 따낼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웨스트브로미치 vs 대 로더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로미치는 최근 삼 경기 연속 무승부에 그치며 육 위권의 추격을 허용했다. 그러나 원정 두 경기였음을 감안하면 일단 패하지 않은데 의의를 둘 만하다. 단 승격 플레이오프에서 리즈 혹은 입스위치나 레스터 등 삼 위로 떨어질 팀을 피하기 위해서는 지금의 순위를 유지해야 한다. 최하위 팀 상대로 경기 내내 두들기며 빠르게 승부를 갈라야 한다. 사양 어웨이 분석 로더럼은 이미 강등이 확정됐다. 남은 경기를 모두 승리해도 잔 육 권 커트라인 팀을 넘을 수 없다. 밀월전 승리가 있긴 했지만 시즌 중후반 페이스가 너무 좋지 않았다. 때문에 남은 시즌은 유종의 미를 거두며 기회가 적었던 필립스와 세리키 등이 주력 로테이션으로 나설 수 있다. 웨스트브로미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브로미치의 승리를 본다. 홈의 이점을 떠나 두 팀은 전력 차이가 크다. 특히 중원이 약한 원정팀으로서는 요쿠실로와 왈라스 등이 공격 전개를 책임질 홈팀의 공세를 저지하기 어렵다. 존스턴과 토마스 아산테의 안정적인 최전방 마무리도 있을 브로미치가 승리하고 무패를 이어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에이티 마드리드 대 도르트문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틀레티코는 리그에서 레알과 바르샤, 지로나 등에 밀리며 우승 경쟁에서 밀려났다. 그러나 챔스 십육 강에서는 세리에 챔프이자 지난 시즌 챔스 준우승팀인 인테르를 제압하고 팔 강에 왔다. 그리즈만과 데파이의 골이 결정적이었고 정규시간 이후로 상대를 압도했다. 오블락 키퍼가 맹활약했고 사비치와 에르모소 등 베테랑 중앙 수비가 철옹성을 구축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도르트문트 역시 리그에서는 레버쿠젠과 뮌헨, 슈투트 등에 밀려 사 위로 처져 있다. 그러나 챔스에서는 에레디비지의 선두인 호벤을 제치고 팔 강에 왔다. 이번 시즌 이후 미국행이 유력한 마르코 로이스의 쐐기골이 결정적이었다. 비록 팔 강 진출팀 중 가장 전력이 약하다는 평가를 듣지만 경쟁력은 떨어지지 않는다. 마드리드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본다. 도르트문트는 사비처와 외즈칸, 엠레 찬 등이 중원에 나서며 최대한 수비 숫자를 많이 배치할 것이다. 말렌과 산초 등 속도를 앞세워 역습에 나설 선수들도 있다. 그러나 원정이라는 점은 큰 부담이다. 그리즈만과 데파이, 모라타 외에도 요렌테와 리켈메가 경기 내내 골을 노릴 아틀레티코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피에스지 대 바르셀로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파리는 조별 예선에서 육 경기 이 승에 그치며 부진했지만 가까스로 십육 강에 진출했고 소시에다드 상대로 연승에 성공하며 올라왔다. 리그에서는 압도적인 일 위고 프랑스 컵에서도 결승에 오르는 등 시즌 트래블을 위해 가고 있다. 음바페와 엔리케 감독의 다툼이 있긴 하지만 음바페가 프로답게 최선을 다하고 있고 중원 지원도 꾸준하기에 우승에 도전할 전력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바르샤는 홈에서 레반도프스키와 로페즈 등의 골이 터지며 나폴리에 승리했다. 시즌 내내 부상자가 많았고 사비의 용병술 부족으로 인해 고전했지만 그래도 라리가 이 위로 올라섰고 챔스에서 도 우승을 노릴 기회를 잡았다. 그러나 팔 강 상대가 쉽지 않다. 이 경기는 파리 상대로 나서는 원정이기에 수비에 치중한 운영을 할 것이다. 피에스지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파리의 승리를 본다. 바르샤는 귄도안과 로메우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중앙 미드필더들이 있다. 그러나 쿠바르시와 아라우호, 쿤데 등이 나서는 최종 수비가 불안하기에 음바페와 덤벨레, 콜로 무아니를 앞세울 파리의 공세를 막아내기 어렵다. 홈의 이점도 있는 파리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